안녕하세요, 박정호입니다. 오늘은 한영외고입니다. 한영외고는 이천이십사 년 의학계열 한 명, 서울대 스물다섯 명, 고려대 오십팔 명, 연세대 사십 명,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대 열세 명을 배출했습니다. 학생 수가 이백사십 명 정도이며 상위권 학생 비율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. 또한 내신 경쟁도 매우 치열한 편이며 외국어 계열 특성상 영어, 인문계열 및 국제계열 진학의 강점을 보이며 학부모님의 만족도가 높습니다. 한영외고는 네 가지의 특징을 보입니다. 첫 번째, 세특 및 창체 기록이 매우 탄탄합니다. 두 번째, 독서활동과 인문사의 융합탐구 활동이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, 진로활동은 전공 탐색형 비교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학생부에서 차별성 확보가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. 네 번째, 자율활동은 발표 중심의 학습 참여와 소논문 활동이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. 네, 가능합니다. 학생부 기반 수시 최상위권 전형에 높은 입결을 보여주고 있는 학교입니다. 다음 학교는 어디일까요?